안녕하세요. 차또바기입니다. 오늘은 이월 벤츠 프로모션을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할인 금액뿐만 아니라 재구매 혜택, 트레이드 인까지 받을 수 있으며 사 년간 저와 함께 해온 믿을 수 있는 Benz 정식 딜러사로 차또바기 채널에 추가 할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지만 고급스러운 Benz A클래스입니다. 에이이십은 오백오십만 원, 에이이십 세단은 오백육십만 원을 할인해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은 영 점 팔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선수금에 따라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합니다. 컴팩트 세단 중에 가장 유려한 라인을 자랑하는 CLA 클래스입니다. 씨엘에이 이오공 AMG 라인 포매틱은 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영 점 삼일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고 선수금에 따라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탄탄한 기본기를 자랑하는 C클래스입니다. 씨이백 아방가르드는 오백삼십만 원, AMG 라인은 오백사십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일 점 칠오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고 이십 일까지 계약하면 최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벤츠의 중심 모델 E클래스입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는 천이백이십만 원, 이이백 AMG 라인은 천육십만 원, 이이공디 익스클루시브 포매틱은 팔백칠십만 원, 이삼백 AMG 라인 포매틱은 천이백육십만 원, 익스클루시브 포매틱은 천이백이십만 원, 이사오공 AMG 라인 포매틱은 천백십만 원, 익스클루시브 포매틱은 천오백삼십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은 영 점 삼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이사오공은 선수금에 따라 무이자 할부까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최고의 수입 플래그십 세단 S클래스입니다. 에스 삼오공디 포매틱은 천팔백구십만 원, 에스 사오공 long body 포매틱은 삼천육십만 원, 에스 오백 long body 포매틱은 천구백사십만 원, 에스 오팔공 long body 포매틱은 사천이십만 원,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long body 포매틱은 삼천이백이십만 원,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long body 포매틱은 오천칠백팔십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은 영 점 육칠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저금리 또는 추가 할인, 그리고 무이자 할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멋진 라인과 open airing이 가능한 쿠페 카브리올레입니다. 이십오 년식 씨엘이 이백 쿠페는 팔백칠십만 원, 카브리올레는 오백십만 원, 이십오 년식 씨엘이 사오공 쿠페 포매틱은 천백칠십만 원, 카브리올레는 천이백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은 일 점 칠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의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사 년간 저와 함께 해온 믿을 수 있는 Benz 정식 딜러님들이 연락을 드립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의 소형 에스유브이 GLA, 지엘비 클래스입니다. 지엘에이 이오공 포매틱은 칠백삼십만 원, 지엘비 이오공 포매틱은 천삼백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삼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
상품성이 좋은 중형 에스유브이 GLC 클래스입니다. GLC 이백이십 디 포매틱은 칠백오십만 원, GLC 삼백 아방가르드 포매틱은 칠백오십만 원, AMG 라인 포매틱은 구백삼십만 원, GLC 삼백 쿠페 아방가르드 포매틱은 칠백팔십만 원, GLC 삼백 쿠페 AMG 라인 포매틱은 팔백육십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은 영 점 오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다른 프리미엄 차량 보유 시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좋은 승차감을 가진 GLE 클래스입니다. GLE 삼백 디 포매틱은 천백이십만 원, GLE 삼오공 포매틱은 천백십만 원, GLE 사오공 AMG 라인 포매틱은 천삼백칠십만 원, GLE 사오공 쿠페 AMG 라인 포매틱은 천백이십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은 이 점 삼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프리미엄 차량 보유 시 일 퍼센트 추가 할인과 GLE 전 차종 저금리 할부가 가능합니다. 럭셔리한 패밀리카 GLS 클래스입니다. GLS 사오공 포매틱은 천백육십만 원, 오팔공 포매틱은 천삼백구십만 원, 마이바흐 GLS 육백 포매틱은 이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은 일 점 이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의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사 년간 저와 함께 해온 믿을 수 있는 Benz 정식 딜러님들이 연락을 드립니다. Mercedes Benz의 전기차 EQ 시리즈입니다. 이큐에이 이오공은 천이백육십만 원, AMG 라인은 천삼백오십만 원, 이큐비 삼백 포매틱은 천사백만 원, AMG 라인은 천사백구십만 원, 이큐이 삼오공 플러스 에스유브이는 천사백십만 원, 이큐이 오백 에스유브이 포매틱은 천팔백삼십만 원, 이큐에스 사오공 에스유브이 포매틱은 이천백이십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은 일 점 팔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이 년 보증 연장은 기본, 장기 렌트를 이용할 경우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율이 적용됩니다. Mercedes Benz의 고성능 차량 에이엠지입니다. AMG 에이 사십오 에스 포매틱 플러스는 팔백육십만 원, 씨엘에이 사십오 에스 포매틱 플러스는 구백삼십만 원, 이오삼 포매틱 플러스는 천오백만 원, 지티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는 천구백오십만 원, 씨엘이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 카브리올레는 육백오십만 원, 에스 육십삼이 포매틱 플러스는 사천육백칠십만 원, 에스엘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는 천오십만 원, 지엘비 삼십오 포매틱은 팔백오십만 원, GLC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는 구백십만 원, GLC 사십삼 쿠페 포매틱 플러스는 구백사십만 원, GLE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는 천삼백칠십만 원, GLE 오십삼 쿠페 포매틱 플러스는 천칠십만 원, 지 육십삼 포매틱은 칠백구십만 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AMG 차량은 일월과 비교해서 할인율이 일 점 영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월 Mercedes Benz는 일월보다 평균 영 점 오구 퍼센트의 할인이 증가하였으며 S클래스를 제외한 모든 차종의 할인이 증가하였습니다. 특히 재구매는 일 퍼센트, AMG를 포함한 상위급 차량은 이 퍼센트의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데 구매 문의는 영상 내용이나 댓글에 주소로 연락처를 남기시면 사 년간 저와 함께 해온 믿을 수 있는 Benz 정식 딜러님들이 연락을 드립니다. 이상 Mercedes Benz 이월 할인이었습니다. 앞으로도 Mercedes Benz의 할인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언제나 늘 그렇게 디테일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박이었습니다.